오늘 읽은 말씀을 통하여서 비판이 아닌 섬김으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할 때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심령 가운데, 우리의 가정 가운데 임하기를 바랍니다. 합리주의 철학 사조가 있습니다. 그 합리주의 철학의 아버지라 불리는 데카르트라는 사람이요, 끊임없이 비판하고 의심하여서 최종적으로 얻어지는 결론만이 진리이거나 아니면 진리에 가까운 것이다 라고 말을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 판단과 비판의 시선을 멈추지 않을 것을 당부하는 철학 사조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런 사조를 이어받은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인지 모르겠습니다. 비평가라는 사람들이 들어보았죠. 그들은 어떤 대상에 대해서 아름다움이나 추함, 시비, 선악 따위를 논하고 평가하는 것을 직업으로 하는 사람을 비평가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비평가들의 기준은 무엇이 될 수 있을까요? 그들은 최대한 그 기준을 어느 사상이나 근엄한 누군가의 말을 빌어서 한다고는 하지만 결국 그 면면이 파헤쳐 보면 각자가 믿는 신념이 그 기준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 비평가라고 할지라도 그 비평가가 다른 생각들을 서로 가지고 있고 다른 것들에 대한 신념을 가지고 있다면 분명한 어떤 객관적인 평가는 될 수 없다라는 거죠. 마치 사사기 시대에 그들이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라는 모습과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저마다의 기준과 각자가 옳다고 믿는 신념에 따른 정의를 내세우기 때문에 하버드 대학의 철학 교수인 마이클 샌델이라는 사람은요, 정의가 무엇인지 정의하는 것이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처럼 자기 중심적인 사고를 가질 수밖에 없는 게 인간의 한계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불교의 석가모니는 태어날 때 이런 말을 했다라고 불교 사람들은 참 자랑을 하죠. 천, 천상천하 유아독존이라는 말을 석가모니가 했다라고 합니다. 아기가 태어나면서 이런 말을 했대요. 응애가 아니라 천상천하 유아독존 하면서 태어났대요. 말이, 말이 안 되지만 어쨌든 그 말뜻이 무엇이죠? 하늘 위와 하늘 아래에 오직 나 홀로 존귀하다라는 말입니다. 이 정말 자기밖에 없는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이 석가모니의 말.
그런데 우리는 이러한 사람을 사 대 성인 중에 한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세계적으로 가장 큰 종교 중에 하나를 이루고 있다라는 것을 보면 아마 이것이 우리 인간이 가진 한계를 극명하게 드러내는 하나의 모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과거나 지금이나 나의 기준, 자기 중심적인 사고를 가질 수밖에 없는 우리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아무리 냉철하고 분석적인 비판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옳거나 현명한 비판이다라고 우리는 이야기할 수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을 통해서 우리에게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갖게 하시고 천국 시민으로 합당한 삶이 무엇인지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마태복음 오 장에서부터 이어지는 말씀의 내용들이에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특별히 오늘 본문에는 두 가지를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비판하지 말 것과 믿음으로 구하라는 것, 이 두 가지를 따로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먼저는 비판하지 말라는 강경한 어조의 말씀을 하시죠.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다 비판을 받을 것이다. 너희가 다 헤아림을 받게 될 것이야. 그러니 비판하지 말아라 말씀하세요. 너는 형제의 티를 보고 뭐라고 하지만 너의 눈 속에는 지금 들보가 끼어 있는데 네가 감히 무엇을 이야기하냐라는 겁니다. 우리는 비판이라는 단어가 결코 좋지 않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말들, 우리의 언어를 돌아보면 비판의 말들이 아주 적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설교를 하러 올라온 저, 이 말씀을 꽤 오랜 시간 동안 묵상한 저도 여전히 제 말과 생각 안에 많은 비판의 말들이 섞여 있다라는 것을 생각하면 어쩔 수 없이 우리는 비판하는 존재로 살아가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왜 비판을 할까? 어떤 철학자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모두가 잘 살고 모두가 바르게 살고 있다면 비판할 일이 없겠지만 부족한 것, 제한된 것을 가지고 나누어 가져야 하고 그 안에 서로 부딪힘이 있고 때로는 나와의 이해관계가 얽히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를 면밀하게 살피고 그렇게 누군가에게 책임을 물어보며 그렇게 상대방에게 내 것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 노력하는 가운데 비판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상대를 존귀하게 여겨서 나보다 높은 사람으로 만들어버리면 내가 가질 수 있는 것, 내가 이야기하는 것들이 잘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니 우리는 자기 방어적인 기제로 서로를 비판하고 그 부족한 것을 드러내는 모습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뭐 맞는 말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꽤 많은 부분 공감이 되는 말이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 모든 상황을 조금 더 쉽게 정리하고 나에 대한 책임을 최소화시키기 위해 가장 좋은 방법이 다른 사람에 대해서 비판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비판을 넘어서 정죄하고 그 사람이 잘못됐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이것이 아주 쉬운 방법이다라는 거죠. 이 비판 안에는요, 상대방에 대한 배려는 없습니다. 비판에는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신 인류의 사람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그런 마음은 없습니다. 철저하게 나를 중심으로 하는 생각과 사고만 있을 뿐 사랑과 섬김은 없습니다. 그런 우리를 향해 예수님께서 우리가 다른 사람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보고 뭐라 하지 말고 자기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라 말씀하시고 계신 거죠. 이는 우리가 어떤 사람이었고 어떤 상황에서 구원함을 받았는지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감히 누구를 비판할 만큼 떳떳한 사람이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세요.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를 향해 마음껏 부어주신 그리스도의 사랑을 발견하고 그 사랑에 감사하며 그냥 그렇게 죄인의 눈물을 가지고 기뻐하며 사는 것, 이것만 우리에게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세상에는 미련한 모습들이 참 많이 있죠. 그 중에 이러한 모습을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죄를 지은 사람들이 모여 사는, 모여 있는 데가 교도소죠. 그곳에 수많은 죄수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서로 누가 더 큰 죄를 지고 이곳에 들어왔는가를 따지고 있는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얼마나 우스운 모습입니까? 밖에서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사기를 치고 강도짓을 하고 그렇게 험한 나쁜 일들을 많이 벌인 사람들이 그곳에 모여서 누가 더 나쁜 놈인가 라고 이야기하며 서로를 향해 그렇게 비판하는 모습들을 참으로 우스운 모습이 아닌가요? 그런데 우리가 그들이 바라보는 시선처럼 지금 예수님이 보시기에 우리가 사는 모습이 그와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거예요. 누구나 허물 많고 죄도 많고 부끄러움이 많은 사람들입니다. 모든 성경, 아니, 성경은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라고 이야기하며 죄 가운데 자유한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고 말씀하시니 사실 우리 중 누구도 서로를 향해서 비판할 자격을 갖춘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런 우리가 서로를 향해서 끊임없는 비판과 허물을 지적하며 살아가는 그런 모습 가운데 예수님께서 오늘 이와 같이 비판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일 절부터 십이 절의 말씀, 이 비판에 대한 말씀을 하시다가 주제를 바꾸시기라도 한 것처럼 칠 절부터 십이 절에는 기도와 관련된 말씀을 하고 계세요. 구하면 주실 것이고 찾으면 찾을 것이고 문을 두드리면 열릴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은 우리가 기도하면 기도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것에 대한 확신의 말씀으로 이해되어지는 것이 일반입니다. 아니, 그렇게 이해해도 상관없을 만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구하는 것, 아들이 아버지에게 떡을 달라 하는데 당연히 맛있는 것을, 좋은 것을 주시는 아버지로 비유하며 우리에게 응답하실 것을 약속하시는 기도에 대한 말씀입니다. 구하는 대로 주시겠다라고 하시는 말씀의 결론처럼 그러므로라고 이어지는 말씀이 십이 절인데요. 십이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이것은 황금률이라고 불려지는 말씀입니다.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참 주옥 같은 말씀이에요. 근데 이 말씀이 지금 어디에 붙어 있어요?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다. 찾으라 그리하면 찾을 것이다. 문을 두드려라 그러면 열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그 결론처럼 그러므로 라고 말하면서 말씀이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뭐라고요? 남을 대접하라고요. 분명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런데 그러므로 라고 하면서 결론되어질 때에는 지금 그 주제가 뭘로 바뀌고 있죠? 섬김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앞선 십일 절까지의 말씀과 전혀 상관없는 십이 절의 말씀이 갑자기 나온 것처럼 보여요. 여러분, 사람이 말을 많이 하다 보면 종종 실수를 하게 되죠. 이야기가 길어질 때면, 이 말을 많이 하다 보면 종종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있었는지 모를 만큼 그렇게 횡설수설을 할 때가 있습니다. 저도 가끔 그럴 때가 있어요. 그냥 이야기를 하다가 막 힘없이 이야기를 하다가 내가 무슨 말을 하다가 여기까지 왔지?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지? 라고 생각이 될 때가 있어요.
예수님께서도 앞선 오 장에서부터 산상수훈의 수많은 말씀들을 하시거든요. 이게 꽤 오랜 시간 말씀을 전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데, 말씀으로 축약되어져서 기록되어진 것만 해도 오 장부터 지금 칠 장 계속 이어지는 말씀들이라고 보면 정말 많은 말씀을 하신 거죠. 그러니 예수님께서 그렇게 많이 말씀을 하시다 갑자기 인간적인 실수로 맥락을 놓치시고 순간적으로 그냥 떠오른 말씀을 하신 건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엉뚱하게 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다가 갑자기 섬김을 말씀하시는 것처럼 보여진다라는 겁니다. 왜 갑자기 맥락과 크게 연관이 없어 보이는 십이 절의 말씀을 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우리 인간과 같이 연약함, 부족함을 가지고 계시지 않는 하나님이시자 완전하신 인간이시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는다면 이것은 예수님의 실수라기보단 분명 의도가 있는 말씀이다라고 우리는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 갑자기 상관없어 보이는 십이 절이 툭 하고 튀어나온 이유를 우리는 찾아내야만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런 노력 가운데 하나를 발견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칠 절부터 십일 절의 말씀을 너무 지나치게 기도에 대한 것으로만 치우쳐서 생각하고 있었는지 있지는 않았는지 한번 돌아봐야 합니다. 기도와 응답하시는 하나님, 이런 구조로만 이해하고 끝을 맺으려 한다면 그것이 성급함이 되어서 십이 절에 대한 말씀을 온전하게 이해하기 어렵다라는 거죠. 칠 절부터 십이 절의 말씀 보면 우리로 하여금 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찾고 구하고 문을 두드리라는 거예요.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재차 확인시켜 주시면서 아들이 아버지께 구하는 그 어떤 것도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겠다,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기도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적어도 이 자리에 계신 분들에게 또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두에게 적용하자면 우리가 정말 구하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시간을 들여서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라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물론 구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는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요즘 들어 기도하지 않는 분들이 점점 많아진다라는 어떤 모습들을 보면 그런 분들을 향해서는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기도의 불이 붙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런데 아마도 상당수 많은 분들은 간절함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이 기도의 일을 아마 쉼없이 반복하며 계신다라고 생각을 해요.
누가 보아도 지나치다 할 정도로 구하는 우리의 모습도 있다라는 거죠. 다만 구하기는 구하는데 하나님을 향한 바른 관계 속에서의 구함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우리 개인을 향한, 우리 개인을 위한 간구는 지나칠 정도로 많은데 정말 우리가 무엇을 구해야 하는지를 잘 모르고 우리의 만족과 우리의 어떤 이생의 자랑을 위해서 구하는 것들이 허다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우리가 구하는 내용들에 대해서 한 번 더 점검하고 정말 우리가 무엇을 구해야 하는가를 말씀하시고 있는 것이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요지가 아닌가 생각이 돼요. 예수님께 십이 절에 어떻게 시작하셨다고요? 그러므로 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거죠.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앞에 있는 수식어도 뭐 중요하겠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남을 대접하라 라는 것이 십이 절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남을 대접하고 섬기기 위해서라면 우리가 어떤 것을 구하든 찾든 문을 두드리든 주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겠다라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의 내용이 무엇이어야 한다고요? 남을 대접하기 위해서, 남을 섬기기 위해서 우리가 구하고 두드리고 문을 정말 찾게 되면 그 가운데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칠 절부터 십이 절의 말씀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선 앞선 일 절부터 육 절의 말씀의 도움을 좀 받아야 되는데요. 앞선 비판하지 말라는 말씀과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가 연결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일 절과 십이 절 이 말씀을 내용을 중심으로 주어와 목적어를 분명히 해서 다시 정리하면 이와 같이 말씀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일 절은 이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 너희가 남에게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너희도 남을 비판하지 말라. 십이 절은요, 너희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여러분, 일 절과 십이 절의 말씀이 꽤나 비슷해, 비슷하게 보이지 않, 않으십니까? 구조가 똑같습니다. 십이 절이 일 절의 결론부인 것처럼 느껴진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말씀은 산상수훈의 말씀 중 일부입니다. 산상수훈의 주제는요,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 나라에는 누가 들어갈 수 있는가? 하나님 나라에 합한 사람은 어떠한 사람인가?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다시 말해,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우리의 삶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시는가를 이야기하는 말씀이 산상수훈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어디에 있습니까?
어디에 임할까요? 물론 우리가 이 땅에서의 생명을 마치고 하나님 나라에 갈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이 충분히 천국이 될 수 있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이 하나님의 나라와 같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오늘 말씀을 놓고 본다면 어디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까요? 비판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까요? 아니면 남을 섬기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까요? 오늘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의 큰 맥락 안에서 우리에게 이것을 묻고 계시는 거예요. 적어도 제 경험을 보면 남을 비판하고 정죄하는 그곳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지를 않습니다. 저도 종종 많, 다른 사람들을 비판해요. 누구를 제일 많이 비판할까요? 가족들, 저희 아내, 저희 아이들을, 자녀들을 많이 비판합니다. 정말 정당한 이유들을 가지고 비판을 해요. 정말 부, 부족함이 없이 정말 속 시원하게 비판을 다 끝내고 나면 그 자리는 어떤 분위기가 될까요? 삭막해집니다. 때로는 눈물을 흘리는 아이의 모습을 보기도 하고요. 정말 서로 간에 서먹해지는 분위기가 연출이 돼요. 그곳에는요, 하나님의 나라가 없어요. 그냥 나의 선 비판밖에 없다라는 거죠. 교회는 어떻습니까? 교회도 동일하지 않을까요? 하지만 부족한 것을 채우고 섬기는 교회와 공동체는 다릅니다. 어려움을 겪을지라도 지혜롭게 협력하여 합력하여 이겨나가죠. 이러한 모습만 보아도 하나님의 나라는 다른 사람을 섬기는 그 자리에 그 사람에게 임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과 더불어 지낼 때에 남을 비판하기보다는 자신의 부족함을 돌아보아야 한다라고 오늘 말씀하는 거예요. 나만 존귀하게 여기기보다는 다른 사람을 존귀하게 여기고 오히려 그들을 섬기기 위해서 우리가 간구하며 마음을 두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섬기기 위해 주님 앞에 구하는 것이라면 주님께서 정말 하나도 아낌없이 부족함 없이 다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겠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과 평행 본문이다라고 하는 같은 내용을 전하고 있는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 이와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주라 그리하면 너희가 줄 만큼 다시 얻을 것이다. 그런데 이때 돌아오는 것은 적당히 돌아오는 게 아니, 아니고요, 후히 흔들어 넘치도록 주시겠대요. 여러분 얼마나 감사해요. 여러분 얼마나 이 말씀 은혜 돼 갖고 기도할 때 많이 붙잡고 기도하십니까? 하나님, 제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 넉넉하게 후히 흔들어 넘치도록 주신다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제가 심방 가고 대심방을 막 이렇게 돌고 막 구역 심방을 하고 하면 성도님들이 이 말씀 가지고 이렇게 기도해드리면 그렇게 감사하고 좋아하세요. 후히 흔들어 넘치도록 부어주신다라는 이 이야기를 너무나 크게 은혜 받으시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누구에게 후히 넘 흔들어 넘치도록 주신다고요? 섬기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더 많이 축복하기 위해서 구하는 사람에게 흔들어 넘치도록 후하게 주신다라는 겁니다. 오늘날 비판은 다양한 방법으로 시도됩니다. 예나 지금이나 언론의 비판은 뭐 말할 것도 없죠. 그리고 요즘에는 신종 비판의 방법들이 있죠. 바로 인터넷 댓글들이에요. 어떤 하나의 이슈가 되는 영상 하나만 보고 어떤 기사 하나만 봐도 정말 수천, 수만, 수십만의 댓글이 달립니다. 각자의 생각들을 가지고 비판하기에 정말 시간을 아끼지 않아요. 누구라도 자기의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비판이 어떠한 의도이고 무엇을 기준으로 하고 있는가가 정말 많이 점검되어져야 되는 때가 아닌가요? 특별히 코로나 시대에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마음을 모아야 되는 지금인데, 이에 대한 책임, 왜 우리가 지금 이 코로나를 진작에 막지 못하고 이렇게 확진자가 천칠백 명, 천팔백 명 정말 많은 숫자가 나오기까지 왜 정부는 무엇을 했는가, 지자체들은 무엇을 했는가, 서로는 무엇을 했는가, 그렇게 서로를 비판하기에 바쁜 지금이 아닙니까? 대선 레이스가 시작이 되었어요. 벌써부터 이미 상대 진영의 후보들에 대해서 헐뜯는 내용들의 이야기가 얼마나 많이 나오고 있습니까? 세상은 뭐 그럴 수 있다고 쳐요. 그런데 교회는 어떤가요? 교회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좋은 일이 있을 때야 당연히 뭐 모르겠지만 교회가 어려움을 당하고 원치 않는 일들이 생겨날 때에 어떤 일에 대해서 평가하고 분석을 할 때에는 우리는 나의 선 비판을 아끼지를 않습니다. 물론 적당한 평가와 비판은 필요해요. 그것을 디딤돌로 삼아 다음에 더 잘하기 위한 평가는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더 잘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깎아내리는 그런 나의 선 비판들도 교회 안에 있다라는 거죠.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부싸움을 칼로 물베기라고 해서 당연한 것이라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속을 살피면 남편이 아내가 서로의 수고를 인정하고 격려하기보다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지 못하고 비판하고 그렇게 수도 없이 싸움이 일어납니다.
부모와 자녀 간의 세대의 차이를 극복하지 못하고 부모는 철없이 보이는 자녀를 비판하고요, 자녀들은 구시대적인 발상으로 자신들을 옥죄인다고 이야기하며 부모들을 향해 꼰대라는 칭호를 아끼지 않는 지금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 우리가 회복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라고요? 비판이 아닌 섬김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섬김을 부족함 없이 하기 위해 구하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세상은 세상이 말하는 기준으로 그 안에서 살아가는 저마다의 기준으로 서로를 판단하고 때로는 정죄하는 것으로 자신의 고상함을 드러내는 것을 멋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자기의 나라를 세우는 것을 멋스럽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비판과 정죄가 아닌 실제적 사랑과 섬김이 있는 곳에 임한다라는 사실을 이 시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나와 함께하는 가족들, 나와 함께 신앙생활하는 교우들, 나와 함께 일하는 동료들, 주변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의 비판, 잘못된 것들을 찾으려고 애쓰기보다 그들의 부족한 것들을 채우기 위해서 우리가 더 눈에 불을 켜고 내가 어떻게 하면 섬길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하면 도울 수 있을까를 우리는 더 많이 고민하고 생각하며 그 부족한 것들을 내가 채워줄 수 있다면 채워주되 우리가 다 채워줄 수 없다면 그것들을 채워주기 위해서, 채우기 위해서 그것을 놓고 간절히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 우리의 그런 시도가 우리의 노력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나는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을 대할 때 어떤 사람인지 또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비판을 더 많이 하는지 아니면 섬기기 위해서 더 많이 노력하는지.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사실 정말 말씀에 대한 연구와 준비보다 부끄러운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시간을 더 많이 가졌던 것 같습니다. 이 예배, 오늘 이 설교를 들고 강단에 서기 바로 직전에도 집에 잠시 다녀왔는데 그 사이에도 아이들에게 비판의 말들을 했던 저의 부족한 모습, 하나님 참 끊임없이 비판을 아끼지 않는 저의 모습 가운데 오늘 이 말씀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저의 부족한 모습, 저의 연약한 모습까지도 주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하게 됐고요. 오늘 이 시간 이후로 조금 더 노력해서 이전에 찾던 비판의 내용들보다 섬겨야 되는 내용들을 찾고자 다짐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비판이 아닌 섬김으로 하나님 앞에 함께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